오늘은 23년 3월 30일입니다. 지금 시간은 오후 한 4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, 오늘 갑자기 벌소리가 주변에서 좀 심한 것 같아서 둘러보니까 농장 바로 뒷산에 지금 바위에 지금 분봉이 난 상태입니다. 비교적 높지 않은 곳에 지금 이렇게 불이 붙어 있어서 지금 채취를 하려고 그러는데, 생각지도 않은 그런 분봉이 지금 난 것 같아서, 제가 한 이틀 전에도 전군을 다 내금을 했었는데, 그때 왕대 일부 달린 건 다 제거를 했고, 특별하게 분봉열이 나지 않게 소비도 정수를 해주고 그랬었는데, 지금 이렇게 분봉이 나가지고 지금 아주 난리가 아닙니다. 지금 이 곧 회수를 해야 되겠습니다. 근데 아직 벼랑 위에 지금 서가지고 작업을 하려고 하니까 상당히 지금 좀 힘이 드네요. 지금 조금 전에 그 바위에 붙어 있는 벌을 비로 쓸어 내렸는데, 이 경사가 비스듬해 가지고 별통 위치가 안 좋아서 벌이 잘 들어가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손으로 쭉 담아 가지고 대강 담아 놨는데, 살펴보니까 여왕벌이 확인이 됐어요.
그래서 지금 제자리에 지금 계속 이렇게 놔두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, 여왕이 저 안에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벌들이 아마 그 벌통으로 다 들어갈 생각이 됩니다. 어느 정도 들어가게 되면은 벌통을 다시 들고 내려가야 되겠습니다. 근데 벼랑에 서서 작업을 하니까 엄청 힘이 들고 아주 고역입니다. 아주. 지금 슬슬 분봉이 지금 일어나는 그런 시기가 된 것 같은데, 내검하실 때 필히 왕대 제거를 해주시고 여왕벌 날개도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위에 지금 약간 벼랑에 한 거리상으로 한 6, 7m 정도 되는데, 그 위에 붙어 있는 거를 지금 떼 가지고 지금 바닥에 지금 내려왔습니다. 내려온 지 지금 거의 한 1시간 정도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, 저에 남아있었던 계속 붙어있던 벌들도 지금 다 이쪽으로 날아와 가지고 지금 저기는 이제 거의 이제 벌들이 별로 없고요. 다 아마 이 본통으로 지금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소비를 한 4장 정도를 넣어줬는데, 지금 보면 뒤에도 지금 벌들이 제법 붙어 있고, 한 최소한 한 3장벌 정도는 분봉이 난 것 같아요. 작업하는데 참 애로가 많았는데 떨어질까봐 아주 작업하기도 안 좋고 하여튼 고생을 했습니다. 고생한 보람이 있어서 이렇게 회수를 했습니다. 어느 정도 벌들이 다 들어가고 안정이 되면은 약간 보온 조치를 해서 농장으로 원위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지도 못한 분봉에 오늘 고생을 했네요. 일단 지금부터 내검을 하시게 되면은 필히 여왕벌 날개를 제거하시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날개를 제거하게 되면은 분봉이 나도 벌통 앞에서 거의 뭐 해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도 참 회수를 해서 다행이라 생각이 되네요. 감사합니다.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